네, 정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
가천대 정시는 음? 이것도 가나다군에서 다 선발을 하네요.
예.
이렇게 선발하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혹시?
모집 인원이 좀 많습니다.
아, 정시가?
저희가, 예. 그러니까 저희 학교 규모가 전국에서 한 6번째 정도로 커요.
네. 오,
근데 서울 수도권 한 4번째 정도로 크고, 그러니까 모집 정원이 많다 보니까 한 군으로 다 몰기가 좀 힘들어요.
네.
그리고 학과에서도 취향도 좀 틀리시고,
일반 전형 one, two로 나눠서 모집을 하네요?
예.
이거에 대한 특별한 차이가 있나요, 혹시?
예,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어떤 거죠?
그러니까 정시 같은 경우는 일반 전형 1, 2 같은 경우도 정시 일반 전형 1 같은 경우는 수능 과목 4과목을 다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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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영수 탐을 다 봐가지고 반영을 하는 거고, 일반 전형 2 같은 경우는 잘한 거 3개만 반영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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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4과목을 다 아니고,
일반 전형 2가?
예, 잘한 거 3개만.
오, 이것도 또, <laughs> 이것도 또 재밌게 만들어놨네요.
예. 일반 전형 1 같은 경우는 우리 대학과 똑같이 4과목을 다 잘해갖고 들어오는 점수 반영을 하는 건데, 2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보면은, 수험생들이 보면은 두 과목은 잘 봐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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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능도.
네, 네.
근데 한 과목은 보통 나오고 한 과목은 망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아, 이거 아까 네 말씀하셨을 때 왜 학생부 교과에서 이렇게 제일 잘 맞았던 과목에서 뭐 35% 예, 이런 식의 거하고 같은 거네요.
잘한 거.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전형 완다 같은 경우는 안 보셔 설명 안 드려도 비율별로 100분위로 따져보면 다 아시는데, 주목해 주실 건 일반 전형 2예요.
네, 네,
2 같은 경우가 잘한 거 3개를 반영을 하는데, 잘한 것도 제일 잘한 거를 45% 반영해 줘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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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 다음 잘한 걸 40%, 제일 못한 거를 15%, 3개를 그렇게 반영을 해요.
네,
쉽게 얘기해서 사탐이 1등급이에요.
네, 네,
100점 맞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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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과목 중에서. 그러면 한 과목만 45% 반영해 주는 거예요.
음, 음,
그 다음에 잘 봤는데 제가 영어가 또 1등급 나온 거야. 그거를 100분위로 따져갖고 우리는 98주니까 그거를 또 40% 반영해 주는 거야.
음, 음, 음,
수학을 한 4등급 맞은 거야.
네, 네,
그러면 15%만 반영해 줘요. 비율이 적죠. 근데 세 개를 반영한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보면은 비율로 보면 두 과목 반영하는 거죠.
음, 음, 아, 네, 네, 네,
그렇잖아요. 두 과목 잘한 걸 85%, 못한 거를 15% 반영하니까.
네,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네 과목을 다 잘 보잖아요.
네,
100분이 막 95 나오고 그러면 가천대 오시겠습니까?
어, 음, 음, 음,
그리고 학생들이 공부 양이 수능을 보다 보니까 실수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실질적으로 그 학생들이 공부가 떨어지는 학생들이 아니더라고요. 저희들이 와서 분석을 해보니까.
네, 네, 네,
수능 때 조금 실수했다고 해서 한두 과목 실수했다고 해서
음, 음, 음.
공부 못하는 학생들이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와서 보니까 이 학생들도 되게 우수한 학생들이에요.
아, 이것도 이제 이것도 매력이 있네요.
예, 예.
나름대로. 음,
그래가지고 그렇게 반영을 하기 때문에 수능 보고 나셔서 한두 과목 실패했다고 지방 가고 그러시지 말고 저희 입장에서는 가천대 오시라.
네네. 네. 음, 음, 그 말 되네.
그렇게 메리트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그리고 또 하나가 한두 개 틀렸다고 해서 또 수도권, 서울권 대학을 못 가다 보니까 재수를 또 많이 해요. 삼수하고.
네네네.
그러다 보면 사회적 기회비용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일반 학원가에서는 안 좋아하겠죠.
네네네.
그렇지만은 우리 입장에서는 저희 대학교 그냥 재수하지 말고 오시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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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수했다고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한테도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 전형 2의 경우에도 가나다군에서 전체적으로 다 모집을 하는 거네요.
예.
음, 네, 학과별로.
학과별로 좀 틀리죠. 그러니까 예.
네네.
일반 전형 2 같은 경우 모집하는 학과들은 대개 보면 모집 단위가 큰 학과들이에요. 두 개를 나왔어요.
아, 일반 전형 2까지도 넘어가는 학과가.
예, 넘어갈 수 있는. 예.
네네.
그렇게 보시면 돼갖고 일반 전형 정시에서 투 전형 같은 경우는 수능이 좀 실패한 학생들 한두 과목 그런 애들도 보시면 되고, 또 하나가 거꾸로 와서 일반 전형 왕 같은 경우는 올해 또 저희들이 희계적으로 또 하나 바꿨죠.
네네. 뭐요?
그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과목별 반영 비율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 다 대학마다 다 있잖아요. 국어, 영어, 수학 다 있는데 우리는 올해 국어하고 수학을 비율을 잘한 거로 줘요.
네네네네. 예, 예. 음, 네네.
지정해 놓지 않고. 국어, 영어는 등급이니까 그냥 놓고요. 국어, 수학에서 잘한 거를 35% 줘요.
그러니까 우수한 영역 순으로 무조건 35%, 그 다음에가 25%.
예. 25%. 그 다음에 그 20%, 20% 이렇게 줍니다.
음,
왜 그러냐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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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줍니다.
음. 영어는 20인 거고, 예, 탐구가 20. 네네네.
그 이유는 수능 보면은 매년 뭐 국어가 불수능이었다, 수학이 물수능이었다, 매번 그렇게 논란이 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학생들이 대학 갈 때 수능 나오고 나서 그게 너무 혼란해지는 거야. 지정해 놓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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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잖아요.
네네.
수학도 잘하다가 불수능이다 보니까 좀 덜 나왔을 수도 있고.
네네.
그러니까 그게 학생들이 수능에 따라서 편차가 너무 심해지더라고요. 그 수능 난이도에 따라서.
예, 그럴 수 있죠.
그걸 없애버리자는 취지로 없애버렸어요, 저희가.
음, 제가 갑자기 질문이 하나 또 하나 생기네요.
예.
그러면 혹시 그 이제 수시에서 수시 2월 인원 있죠?
예. 예.
수시 2월 인원이 한 몇 명이나 발생이 돼요?
작년 같은 경우는 보면 한 60명 정도 나왔죠.
아, 그것뿐이 발생하네요.
예.
어, 그러네요.
등록률이 높아요, 저희가. 예.
음.
그러니까 보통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들은 일반 전형 학생 보수자 이렇게 보면은 한 100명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은 하고 있고요. 해마다 그 틀니까.
예, 보통 이제 저 상위권 대학들에 비해서는 그렇지만 저 밑에 대학에 비해서 훨씬 더 물론 높겠지만, 음, 네, 그러네요.
예. 예, 우리가 서울 수도권 대학과 거의 비슷합니다. 작년 2월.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정시 보는 학생들은 올해 그 우수 영역 두 개를 우선순위로 주는 게 이게 좀 메리트가 될 겁니다.
음,
정시에.
정시에서 일단 잘하는 과목 반영 비율을 특정 과목에 둔 것이 아니라 학생 개인의 어쨌든 그거에 맞춰 잘 나온 걸로 맞춰주니까 뭐 혹시 한두 과목 실수했다고 나 이게 안 돼 뭐 이러지 마시고 우리 가천대에 지원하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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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온 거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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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지금 이런 취지 자체는 항상 그거예요.
네.
학생을 먼저 생각하고 부모님 입장을 생각해주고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나오는 전형들입니다.
음.
짤 자체는. 왜 그러냐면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뽑을 때 내 아들이 지원한다, 내 동생이 지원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전형을 좀 짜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바꾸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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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우리 학부모님들이 그 전형을 이제 사실 학부모님들은 매번 우리 아이가 첫 아이거나 아니면 어쨌든 고3을 처음 준비하니까 어렵거든요, 전형을.
예. 예. 예.
근데 전형을 이렇게 보다 보면 가천대가 이렇게 아까 뭐 적성이든 학생부 교과에서 주는 반영 방법이나 또 지금 수능에서 얘기한 수능 정시에서 얘기하는 그런 반영 방법들이 약간씩 틀리게 해서 그 학부모들에게 매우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에게지 학생들에게 실수 한두 번 했다고 그래서 뭐가 이게 어떤 못 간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런 것까지도 사정을 감안한 그런 전형을 짜고 있다라고 하는 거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전형을 잘 분석하면 어쨌든 합격 가능성은 훨씬 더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죠? 네. 장시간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예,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렇게 막상 찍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오늘 너무 많이 찍고 오래 찍고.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나침반이라는 그 회사 대표님께서 이렇게 학생들한테 정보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해 주시는 것도 대단히 감사하고, 보면은 나침반 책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분석해 놓고 와가지고 비교가 잘 돼요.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전형 자체가 이름이 좀 생소하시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보시다 보면 비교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저희들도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래가지고 고맙고, 또 하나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공부를 좀 덜한 거를 이런 전형 분석이나 이런 자료를 통해서 극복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정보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보셔가지고 이렇게 찍어주시고 홍보해 주셔서 저희들 대단히 고맙게 생각하고 정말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아유, 별 말씀.
고맙습니다.
아, 네.
예.
<laughs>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쨌든 가천대가 그 기회 요인이 굉장히 많은, 그러니까 2, 3, 4 등급의 5등급의 학생, 뭐 아까 이제 올해는 이제 6등급까지 풀어놓으셨다고 했으니까 2, 3, 4, 5, 6 등급의 학생들에게 물론 뭐 가천의예 전형이나 이런 거는 2등급이 어렵죠, 조금.
예. 예. 조금 힘들죠.
네, 그러니까 그거 말고는 어쨌든 가능성이 굉장히 있는 대학이기 때문에 뭐 지방까지 굳이 안 가도 서울권에서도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장시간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